2025년 1월 5일, 2025년의 첫 번째 주일입니다. 우리 강일교회 2부 예배에 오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축복과 은혜와 사랑과 평강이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퀴즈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은 어떤 말일까요? 1번입니다. 시작이 뭘까요? 반이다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시작은 시작일 뿐입니다. 2번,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어떨 때죠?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늦었다고 생각할 때는 진짜 늦은 겁니다. 네. 세 번째, 가는 말이 고우면 어떻게 되죠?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가는 말이 고우면 얕보입니다. 자, 네 번째, 고생 끝에 뭐가 오죠? 낙이 온다고 생각하시겠지만 고생 끝에는 골병이 든답니다. 개그맨 박명수 씨의 어록이며 사람들에게 큰 공감을 얻는 말들입니다. 우리는 시작이 반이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늦었을 때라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라고 격려합니다. 가는 말이 고우면 오는 말이 곱다라고 조언하기도 합니다. 고생 끝에 낙이 온다라고 참고 견딥니다. 자, 그렇다면 도대체 어느 쪽 말이 정답으로 느껴지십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진짜 모습은 도대체 어느 편입니까? 솔직히 여러분은 어느 쪽 말이 더 현실감 있게 다가오십니까? 혹시 그 로버트 드니로라는 배우를 아십니까? 여인의 향기라는 영화에서 멋진 탱고를 쳤던 배우인데 2015년 뉴욕대학교 졸업 연설에서 최근 그 유튜브가 유행이 됐는데 그 처음이 이렇게 시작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시작! 오늘 여러분을 축하하기 위해 이 자리에 불러주신 것에 대해 감사드립니다. 졸업생 여러분, 여러분은 해냈습니다. 그리고 완전히 망했습니다. 영어로 들으면 그 어감이 확실한데 이 마지막 단어는 이렇게 끝이 납니다. 이게 발음을 하면 욕이에요. 이게 그래서 FUCK입니다. 발음할 수 없는 게 좀 이해해 주시고 우리나라 말로 잘 걸러서 얘기하면 새됐다, 망했다, 끝났다 라는 뜻입니다. 학교라는 안전한 울타리를 이제 벗어나서 이제 현장으로 그리고 현실로 각박한 삶으로 나오면 전혀 다른 삶이 펼쳐진다는 진실을 한마디로 표현했습니다. 너는 완전히 새됐어. 왜냐하면 이제 살벌한 경쟁이 눈앞에 펼쳐지기 때문입니다. 많은 꿈, 희망, 소망들이 이 각박한 현실에서는 전혀 통하지 않음을 여실하게 체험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평범하고 일반적인 지극히 보통의 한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알려주는 단어가 바로 새됐다라는 겁니다.
2025년 1월 5일, 우리도 또한 각박하고 험난한 현실 가운데 살아갑니다. 분명 우리는 오늘 예배를 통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소망과 희망을 가지고 나아가긴 합니다. 하지만 곧 우리도 현실에 직면해서 우리 역시 아, 세됐다 라는 느낌을 받을 때가 너무도 많습니다. 너무 힘겹기 때문입니다. 어렵기 때문입니다. 과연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제게는 좀 안 좋은 습관이 하나가 있는데, TV를 볼 때 한 채널을 가만히 고정해서 보지 않고 자꾸 리모컨을 붙잡고 위로 올라갔다가 내렸다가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이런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까? 소파에 앉아서 이 행동을 무한 반복을 하는 겁니다. 가만히 있지를 못합니다. 그러다가 하루는 극장에 갔습니다. 그러니 딱히 뭐 할 것도 없어가지고 그냥 앉아 있었는데 그 순간 저의 통제권이 완전히 상실됐습니다. 영화를 한 편만 보기로 했으니 이제 선택권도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불이 꺼지고 영화가 시작됐습니다. 그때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그저 그 영화를 바라만 볼 뿐이었습니다. 아, 저는 이 아를 바보 도 터지는 소리라 부르는데 그때 커다란 진리 하나를 깨닫게 됐습니다. 제가 집에서 TV를, 영화를 쭉 보지 못하는 이유는 이 통제권과 선택권을 모두 내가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재미가 없으면 돌리고 재미가 없으면 다른 걸 고르면 됩니다. 선택의 여지가 아주 많습니다. 그렇지만 영화를 보려고 극장으로 들어간 순간 일단 나가기가 힘듭니다. 핸드폰도 볼 수가 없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자리에 앉으면 오직 영화만 봐야 됩니다. 나에겐 더 이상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직 내 눈앞에 영화만 보입니다. 살다 보면 선택의 여지가 우리에게는 많습니다. 통제권과 선택권이 나에게 가득한 그럴 때는 하나님만 바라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험난하고 혹독한 가혹한 삶 가운데에 내 통제권과 내 선택권이 자발적으로 혹은 타인에 의해 상실될 때가 있습니다. 그 선택의 여지가 없는 그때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느냐? 환난이라고 부릅니다. 고난이라고 부릅니다. 시련이라고 부릅니다. 그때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특별한 환경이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영화관의 불이 꺼지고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들이 하나하나 사라집니다. 옆에 그리고 앞에 그리고 뒤에 의지할 만한 사람들이 하나 둘 다 사라져가고 이제 오직 한 분, 하나님만 보입니다. 그런데 희한합니다. 불이 꺼지니까 평소보다 하나님이 더 선명하게 보입니다. 평소보다 더 또렷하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잘 들리지 않았던 하나님의 말씀이 훨씬 더 잘 들리는 것입니다. 시련이 혹독하면 혹독할수록, 환난이 겹쳐오고 고난이 가중될수록 더 선명하게 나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것을 경험한 적이 있으십니까? 오늘 말씀 이사야 40장 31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환난과 고난과 시련이 우리의 선택권과 우리의 통제권을 완전히 박탈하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게 합니다. 왜냐? 왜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할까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새 힘을 경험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을 얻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주시는, 아니 정확하게 말하자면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새 힘은 과연 어떤 힘일까요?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 40장 31절입니다. 시작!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은 마치 독수리가 날개를 쳐 올라가는 듯한 그런 힘을 주신다고 말합니다. 독수리 아십니까? 보여주십시오. 이렇게 생겼습니다. 날개를 펼치면 2m가 넘습니다. 무게는 보통 20kg가 넘습니다. 이 무겁고 큰 녀석이 어떻게 하늘을 날 수 있을까요? 이렇게 파닥파닥 날개 힘으로 날 수 있을까요? 하면 저도 혹시 제가 이렇게 하면 하늘을 날까요? 못 날까요? 왜 못 날까요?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은 얘기했는데 무거워서 그렇답니다. 독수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무게도 있지만 저렇게 큰 날개는 바람의 저항이 너무 커서 비행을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도저히 날 수 없는 그 날개를 가지고 있는데, 그렇다면 이 독수리는 어떻게 하늘을 멋있게 날 수 있을까요? 일단 그 두 날개를 폅니다.
그리고 불어오는 바람을 느끼며 그 바람에 온몸을 맡기고 몸을 싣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바람을 탄다라고 말합니다. 자, 우리에게도 부는 바람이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는 어떤 바람이 불고 있습니까? 히터 바람 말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바람, 그 성령의 바람이 지금 이곳 강일교회 우리 예배 가운데에, 우리의 삶 가운데에 불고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사람, 인생의 환난과 어려움과 역경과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사는 사람에게는 성령의 바람을 느끼게 하시고 그 바람에 우리의 몸을 맡기게 하셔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만이 주시는 새 힘을 주십니다. 오늘 말씀 이사야 40장 29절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피곤한 자에게는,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인생의 고난으로 우리는 피곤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새 힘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바람으로 우리에게 새 능력을 주십니다. 삶의 환난으로 인해 우리는 무기력할 때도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새 능력을 더하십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바람으로 우리에게 힘을 더하여 주십니다. 여러분은 이 바람을 맛보고 싶으십니까? 하면 아멘 해야지 다음 설교를 할 수가 있어요. 자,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이 성령의 바람을 맛보고 싶으십니까? 이 바람을 타고 힘차게 날아오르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이렇게 질문할 수 있어야 됩니다. 2025년 1월 5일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이 주시는 그 성령의 바람을 체험할 수 있을까요? 그 성령의 바람을 탈 수 있을까요? 자, 이제 그 성령의 충만한 바람이 부는 곳으로 여러분들을 인도하겠습니다. 사무엘상 16장 13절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아멘. 주인공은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은 여호와의 신, 곧 하나님의 영 성령에 크게 감동이 되었습니다. 이 말씀 가운데 가장 중요한 단어는 바로 이날 이후로입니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이날 이후로. 이날 이후로. 다윗은 그날 이후로 성령 충만한 삶, 성령의 바람을 타고 힘차게 날아올랐던 것입니다. 다윗의 그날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다윗은 이날 이후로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이 되었을까요?
이날은 바로 하나님의 선지자 사무엘이 이새의 집에 기름을 부으러 온 날입니다. 사무엘상 16장 6절 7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첫째 엘리압을 보고 사무엘은 깜짝 놀랐습니다. 이 사람이야말로 이스라엘의 왕으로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너무 유명한 말씀이죠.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나님의 눈에는 아니랍니다. 곧이어 둘째 아비나답도 지나갔고 삼마도 지나갔습니다. 하나님은 계속 아니라고 합니다. 준비된 이새의 일곱 아들이 다 지나가고 그제서야 오늘의 주인공인 다윗 차례가 옵니다. 사무엘상 16장 11절 12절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시니라. 아멘. 다윗은 이새의 막내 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중요한 선택의 순간에도 아버지의 눈에 들지 못하고 밖에서 양을 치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다윗은 아버지의 눈 밖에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눈뿐만 아닙니다. 사무엘의 눈 밖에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단 한 분, 하나님께서 다윗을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당대의 선지자 사무엘의 눈에도 들지 못했던, 자신의 아버지에게도 인정받지 못했던 다윗. 하지만 그 다윗은 하나님의 선택하신 것입니다. 성령 충만. 그 성령의 바람을 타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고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이 놀라운 진리를 몸소 경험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내가 어떠한 상황에 있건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고난받고 환난을 경험하고 혹독한 현실을 살아가고 있지만 이 모든 것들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하심, 하나님의 예정, 그리고 하나님의 특별한 선택 가운데에 내가 하나님께 사랑을 받고 있다는 것을 깨닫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성령 충만입니다. 그 성령 충만한 마음으로 오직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새 힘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날개를 펴게 하시고 자신을 향해 불고 있는 하나님의 성령의 바람을 타게 하시는 것입니다. 제가 요즘 은혜를 받고 있는 노래가 하나가 있습니다. 이 찬양이 아니라서 너무 아쉽지만 그 가사가 좀 특별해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 모습이 보이지 않아, 앞길도 보이지 않아, 나는 아주 작은 애벌레, 살이 터져 허물 벗어 한 번 두 번 다시, 나는 상처 많은 번데기, 추운 겨울이 다가와 힘겨울지도 몰라, 봄바람이 불어오면 이제 나의 꿈을 찾아 날아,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윤도현 밴드의 나는 나비라는 곡의 가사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무엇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거듭거듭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도대체 넌 누구냐? 내 앞길이 전혀 보이지 않는 나는 작은 애벌레라고 생각하십니까? 혹은 고난 때문에, 역경 때문에 살이 터져서 상처 투성인 채로 살아가고 있는 나를 번데기라고 생각하십니까? 추운 겨울 때문에, 힘겨운 삶 때문에 애벌레로 번데기로 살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따뜻한 봄바람이 불면 여러분의 진짜 모습을 이제 나타내야 됩니다. 여러분은 나비입니다. 날개를 활짝 펴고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이 멋진 세계를 날아다니는 여러분은 하나님의 나비입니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는 애벌레가 아닙니다. 나는 번데기도 아닙니다. 나는 나비입니다. 한번 할까요? 나는 하나님의 나비입니다. 하나님의 날개를 달고 성령의 봄바람을 마음껏 날아다니는 나비가 바로 저와 여러분인 것입니다. 내가 나비라는 것을 인식한다면 성령 충만함으로 내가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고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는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는다면 애벌레의 힘듦도 번데기의 상처도 이제 다 감내할 수 있습니다. 왜냐고요? 나비로 다시 태어나서 따뜻한 성령의 바람을 타고 날아올라야 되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는 누구입니까? 나는 나비입니다.
나는 애벌레가 아닙니다. 나는 번데기도 아닙니다. 나는 하나님의 놀라운 세상을 날아다닐 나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 가운데에 살아 움직이는 그런 놀라운 일들을 2025년 매일매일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내 앞에 현실은, 내 환경은 여전히 동일합니다. 하나도 바뀐 게 없습니다. 여전히 힘든 일들의 연속이고 고난은 계속됩니다. 이해되지 않는 고통들은 더 나를 덮쳐옵니다. 중요한 것은 바로 이때입니다. 이때가 중요합니다. 환난과 고통과 어려움과 시련과 괴로움과 두려움, 이 모든 것들은 이 세상을 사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당면하게 되는 현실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나비라고 해서 절대로 피할 수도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해서, 성령의 바람을 타고 날아다닌다고 해서 내 상황이 순식간에 바뀌는 것도 아닙니다. 제가 그랬습니다. 저는 29살에 늦게 군대를 다녀왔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놀라운 예정하심을 통해서 20대 1이라는 놀라운 경쟁력을 뚫고 제가 군종병으로 갔는데, 당연히 저도 하나님의 택함을 받았다, 사랑을 받았다 생각해서 그곳에 가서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 막상 눈앞에 있는 현실은 무서웠습니다. 제가 29살인데 제 선임이 19살이었고 그 선임이 구타하고 욕도 하고 가혹행위를 매일매일 했습니다. 매일 새벽 2시가 되면 저보다 7살 어린 선임과 같이 근무를 서면서 저는 매일 이렇게 서서 노래를 불러야 했습니다. 특히나 저를 담당했던 그 제 맞선임은 늘 이렇게 저한테 물었습니다. 눈을 감아보랍니다. 그래서 감았습니다. 보이는 것이 뭐가 있냐고요? 아무것도 없다고 했습니다. 그게 너의 남은 군생활이라고 했습니다. 말 그대로 캄캄했습니다. 보이는 것이 하나도 없는 절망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때 눈물을 흘리며 되뇌었던 찬양이 있었습니다. 보여주시겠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허무한 시절 지날 때, 깊은 한숨 내쉴 때, 그런 풍경 보시며 탄식하는 분 있네. 고와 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않으리. 내가 너와 영원히 함께 하리라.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셨네.
나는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데, 나는 하나님의 특별한 선택을 받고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데 왜 내 현실은 그대로지? 왜 이렇게 허무하고 힘든 하루하루를 보낼까? 내 인생은 왜 매일 이 모양 이 꼴이고 나는 왜 항상 이렇게 살까? 이렇게 한숨을 내쉬며 그런 저를 보며 함께 탄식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런 우리를 보시며 너를 버려두지 않겠다, 내가 너와 영원히 함께하겠다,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그분은 고난과 환난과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날개를 펴게 하시고 성령의 바람에 몸을 맡기며 독수리처럼 날아오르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다음을 꿈꾸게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희망과 소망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로버트 드니로의 뉴욕대학교 연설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철자를 읽어야 됩니다. 딱 읽으면 안 돼요. 시작. FUCK. 날마다 새가 되는 삶 같은 우리의 현실에는 항상 reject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현실은 우리에게 이렇게 해도 안 돼, 저렇게 해도 안 돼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우리의 마음속에는 한 가지를 준비하고 있어야 합니다. 어떻게요? Next, next. 우리에게도 다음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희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희망과 소망으로 반드시 독수리 날개 쳐오르듯 우리를 날아오르게 하시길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 성령님을 통해 성령님과 함께 2025년 1월 5일 그 말씀을 끝까지 붙잡고 살아갈 분들은 이렇게 따라했으면 좋겠습니다. Next! Next! 성령님이 주시는 꿈을 가진 우리는 이제 한 가지 진리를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사실 오늘 말씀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먼저 이사야 40장 27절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저는 이런 말씀을 볼 때마다 그 야곱아, 이스라엘아 하는 부분에 제 이름을 넣고 꼭 다시 한번 읽어보는데, 여러분들의 이름을 넣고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상수야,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상수야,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무슨 말씀입니까? 기도하라는 말입니다. 답답한 현실 앞에서, 암울하고 고난한 현장 앞에서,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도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설마 기도하는 너의 사정을 내가 모른다고 생각하느냐? 그 원통함이 해결되지 않을 거라고 너는 생각하느냐고 하나님께서는 묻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누구입니까? 여러분들은 나비입니다. 따라해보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나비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람입니다. 나는 성령의 바람으로 이제 날아오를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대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사정을 아실까요? 모르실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간구를 아실까요? 모르는 척 하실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하나도 듣지 않고 있을까요? 다 듣고 계실까요? 그냥 내가 그렇게 느낄 뿐입니다. 내가 그렇게 생각할 뿐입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말씀을 꼭 기억하라고 다시 한번 당부하십니다. 이사야 40장 28절에서 31절까지 말씀을 천천히 곱씹으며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여러분은 이 말씀을 믿으십니까? 여러분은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믿으십니까? 땅 끝까지 창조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그분은 피곤치 않으시고 곤비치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신 분입니다. 능력을 주시고 힘을 더해 주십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녀에게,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그 자에게, 오직 하나님만을 앙망하는 자에게는 새 힘을 주셔서 독수리 날개 쳐 올라가듯 힘차게 다시 날아오르게 하시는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 바로 우리 아버지십니다.
예전에 저녁을 먹고 나오다가 그 식당 앞에 있는 이렇게 액자에 걸린 글을 보고 제가 되게 특별하다고 해서 가져왔습니다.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첫째, 손님은 항상 옳답니다. 둘째, 손님이 옳지 않다고 생각할 때면 무슨 말이 들어갈까요? 첫 번째, 1번, 손님은 항상 옳다는 것을 다시 그리고 항상 떠올리라고 합니다. 전 여기에 하나님을 넣어봤습니다. 1번, 하나님은 항상 옳다입니다. 2번, 하나님이 옳지 않다고 생각할 때는 어떻게 되나요? 1번, 하나님이 항상 옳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다 듣고 계시며 우리의 답답하고 원통한 마음을 다 기억하고 계십니다. 이 모든 것들을 창조하시고 이 모든 것들을 준비하시며 예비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택하셔서 이제 날아오르자라고 말씀하십니다. 너는 나비다. 이제 성령의 바람을 타고 힘차게 날아오르자라고 격려하십니다. 우리의 눈앞에는 힘든 현실이 있지만, 그리고 날마다 우리의 삶은 안 돼, 안 돼, 안 돼 라고 말하고 있지만, 우리는 다음, 넥스트, 다음이라고 크게 외치며 나를 통해 이루시려는 하나님이 주시는 꿈과 하나님이 주시는 희망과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을 가지고 2025년 날개를 활짝 펴고 성령의 바람을 타고 날아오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